자, 21년 9월 고1 38번 똑같이 처음에 두 문장 정도 체크하시고, 자, 28번, 29번 봐야 되겠죠? 내려간다. 중간에 쭉 내려가는데, 오케이. 31번에 however가 보이네. 자, 여기 however 보이니까 요거 체크할 것 같고, 자, 쭉 내려가요. 그래서 마지막에 두 문장 정도를 연결해 볼 거다. 이렇게. 자, 그럼 올라간다. 자, 연구들은 consistently니까 꾸준하게 shown 보여줬어요. 자, 연구들이 보여줬어. 연구들이 지금까지 보여준 게 뭐냐? 그래서 연구야. 연구의 결과지. 연구의 결과는 원래 주장, 주제와 관련이 있는데 연구가 보여준 건데 이게 이제 과거의 연구 결과야. 보여줘 왔으니까 카페인이 자, 뭐라고요? To the effect 효과가 있다고요. 언제요? Used pp지 사용될 때 together with니까 뭐뭐와 진통제와 to treat headache 두통을 치료하기 위해서 진통제와 사용할 때 효과적이다. 오케이. 자, 일단 소재는 카페인이 되는 거지. 자, 카페인이야. 카페인이 오케이, 두통에 효과가 있다는 거야? 그렇지. 두통에 효과가 있다. 됐어요? 카페인 얘기야. 긍정적인 상호관계. 카페인 섭취와 그 다음에 staying alert니까 alert는 아주 민감한, 민첩한. 여기는 각성된. 그러니까 커피 먹으면 이렇게 약간 긴장되잖아요. 또는 카페인 먹으면. 각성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 자, A, B에서 카페인 섭취와 staying alert 요 두 개, 요 사이에 positive 긍정적인 양의 상호 관계, 상관관계는 throughout the day니까 하루 종일이야. 이 카페인을 섭취하면 하루 종일 약간 각성된 상태로 있는 그런 상관관계, 양의 상관관계는 has also been well established. 아주 확립이 되어 있다. 자, has의 주어도 correlation이야. 그죠? 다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 카페인을 섭취하면 하루 종일 각성된 상태가, 오케이. <clears throat> 똑같이 가는 거니까 비례 관계다, 이 말이야. <clears throat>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면 하루 종일 그런 각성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더라 말이야. 여기까지는 뭐 마이너스라고 할 수 없죠.
자, 중간에 건너가는데 31번에 however가 등장했다. 자, 그러면 내용이 바뀐다. 그러나 카페인을 사용하는 것은 to improve alertness니까 어떤 각성이지, 각성. 각성되는 것을 improve, 향상시키기 위해서 카페인을 사용하는 것. 그리고 mental performance니까 정신적인 수행 능력. 그러니까 머리 쓰는 거, 쉽게 얘기해서 머리 쓰는 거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공부지, 그러니까 이런 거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카페인을 사용하는 것은 doesn't replace, 그러니까 대체한다, 못한다? 대체를 못해요. 뭐 as getting as good night sleep, 숙면이지. 숙면을 취하는 것을 대체하지 못한다. 자, 요 말 부정 표현 잘 봐야 돼. 자, 카페인을 사용하는 게 숙면을 취하는 걸 대체하지 못한대요. 그럼 뭐가 더 좋은 거야? 그렇지. 숙면이 낫다는 거지. 자, 그럼 여기서 카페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쓰기 시작하는 거야. 다시. 여기 카페인에 대해서 여기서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그러면 글의 방향은 이제 카페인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로 간다. 됐죠? 자, 아래쪽에 33번 하고요. 마지막에 34번. 추가적으로니까 병렬이지. 앞에도 뭐 어떤 내용, 뒤에도 어떤 내용. 근데 앞에 마이너스였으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읽겠네. 자, 이 연구는 보여줬어요. 이 연구 결과야. Even 심지어조차도 with caffeine, 카페인을 가지고조차도 그룹인데 어떤 집단이냐면 little sleep이야. 그러니까 잠을 잔 거야, 못 잔 거야? little은 부정어니까 no라고 생각하면 돼. 잠을 거의 못 잔 집단이 did not score. score는 점수를 내다. 점수를 냈다, 못 냈다? 못 냈다. as well as니까 그만큼 잘. 이게 점수가 안 좋았다. 어떤 사람보다, 자, 어떤 사람만큼이니까 adequate sleep이야. 그러니까 적절한 수면을 한 집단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잠을 못 잔 애들이 점수가 안 좋았다. 다시. 그러면 잠 얘기가 아니고, 그렇지. 카페인이야, 카페인. 카페인이 아까 잠을 이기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다시. 카페인을 먹으면, 근데 잠을 잘 못 잤어요. 잠을 잘 못 자면 점수가 좋아, 나빠? 그러니까 점수가 안 좋아. 다시. 그러니까 카페인을 섭취해서 각성된 상태를 유지하지만 잠을 못 자면 결국은 정신 수행 능력이 떨어진다. 일단 부정이야, 부정.
자, 마지막 문장. 자, 그것은 뭘 암시하는 거냐면 that 이하를 암시하는 거야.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카페인은 does not fully니까 완전히 make up for. <clears throat> 그렇지. make up for. 보충하다. 아까 요거랑 비슷한 게 replace가 나온 거야. 대체하다. 뭐 inadequate sleep이야. 그러니까 부족한 잠이지. 부적절한 잠을 보충하지는 못한다 말이야. 자, 다시 마지막 문장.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야, 카페인이 각성 효과가 있잖아. 그러니까 잠을 안 자고 카페인을 먹으면 계속 정신이 말짱말짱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자, 이러한 잠을 보충해 줄 수는 없단 말이야. 카페인이. 카페인이 수면 부족을 보충, 보완하지는 못해요. 보충하지 못해. 그럼 결국 어떻게 해? 그러니까 점수가 안 좋지. 오케이? 카페인에 대해서 부정적인 결론이야. 자, <clears throat> 내용 정리 다시. 자, 일단 소재는 카페인이야, 카페인. 근데 연구 결과가 뭐냐면, 두통 완화 효과가 있다고 그랬어요. 두통 완화, 두통 완화 효과인데 이걸 플러스지. 이건 이제 과거의 연구 결과야. 됐어? 그러면서 요거랑 이제 같이 설명하는 게, 예, 오케이. 각성 효과가 있죠. 됐니? 아, 그러면서 언급된 게 바로 숙면이야, 숙면. 카페인을 가지고 각성이 돼도 그 숙면을 보충할 수가 없단 말이야. 카페인 가지고는 숙면으로 보충, 숙면, 잠을 못 잔 거를 대신, 대체, 보충하지 못한단 말이야. 그래서 어떤다고? 보충하지 못하니까 결국은 오류가 생겨요. 오류가 생기고 점수는 떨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카페인이 이렇게 정신, impairment, mental performance에 도움이 안 된다. <clears throat> 자, 중간에 빠진 거. 자, 보시면 연구가 이제 과거에는 보여줬어요. 카페인이 어떻다라고. 이런 이제 양의 상관관계가 있죠. 카페인 섭취와 하루 종일 이렇게 각성된 상태로 있는 거는 잘 확립이 돼 있죠. 이건 누구나 알고 있단 말이야. 확립이 돼 있다는 얘기는. 자, 이제 과거의 실험 결과랑 연구 결과, 그러니까 as니까 그만큼 적은 거예요. 60mg만큼 적은, little 생각해야 돼요. few 쓰면 안 되겠지. 60mg만으로도 can lead to 초래할 수가 있어요. A fast reaction time. 더 빠른 반응 시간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먹어도 반응 시간은 빠르단 말이야. 여기까지 다 무슨 얘기다? 각성 효과가 있다.
뭐 하면은 카페인은. 이 60ml가 뭐냐 그랬더니 양이에요. 자, typical 보통 전형적으로 자, 그러니까 차 한 잔에 들어있는 게 60mg인데 그게 더 빠른 반응 속도를 만들어 주기는 해요. 그러나 카페인을 사용하는 것은 결국은 이게 잠 잘 잔 거를 대체하지 못한다. 자, 그다음에 한 연구가 2018년에 행해졌나 봐. 한 연구가 보여줬는데 뭘 보여줬냐? 자, 연구 결과 뭘 보여줬냐면 커피가 커피, 카페인이지. reaction time을 반응 시간을 향상시켰어요. In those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이냐 그랬더니 with or without poor sleep이야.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람. poor sleep이라는 거는 수면 부족이지. 수면 부족을 with 가지고 있는 사람과 without이니까 수면 부족이 없는 사람들에게 모두 반응 시간은 좋아. 높여줬단 말이야. 뭐가? 커피가. 커피가 뭔데? 카페인이지. 카페인. 여기까지는 이제 일반론이잖아. 자, 그러나 자, 카페인은 seem to increase니까 증가시키는 것 같았다. 카페인은 뭐 에러가 생기는네요. In group 어떤 그룹에서 little sleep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자, 요거랑 이제 조심해야 되는데 little sleep이 위에 뭐야? 그렇지. 여기 poor sleep과 같은 말이잖아. poor sleep. 그러니까 잠을 수면 부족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에러를 만들어내는 거야. 다시 카페인이 수면 부족, 그러니까 잠을 안 잔 거를 카페인으로 보충 대체할 수 없단 말이야. 반응 속도는 빠르지만 오류가 생긴다. 자, 추가로 더해서 말이야. 앞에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이 연구는 또 뭘 보여줬냐 그랬더니 카페인을 가지고서도 잠이 부족한 집단들은 점수가 안 좋았죠. 그렇죠? 잠 잘 잔 애들보다. 자, 그게 암시하는 게 뭐냐면 카페인은 완전히 보충, 보완하지는 못한다 말이야. inadequate, 잠 부족. 지금 여기서 이제 계속 반복되는 표현들, 여기 inadequate sleep, little sleep, poor sleep 다 같은 거. 그렇지? 카페인이 각성 효과는 충분하지만 수면 부족을 보충, 보완, 대체할 수 없다.